바다 위를 유유히 떠다니는 거대한 도시, 혹은 망망대해를 끊임없이 움직이게 하는 작은 태양. 미래의 선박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될까요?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이 대한민국 조선업의 운명을 좌우할 거대한 물결이라면 어떠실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히 배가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기술적인 궁금증을 넘어 우리 조선 산업의 미래가 걸린 중대한 전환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금 우리 조선업은 탄소 중립이라는 거대한 요구와 에너지 전환이라는 피할 수 없는 변화의 파도 앞에 서 있습니다. 전 세계 조선 강국으로서의 지위를 더욱 굳건히 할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이 흐름을 놓친다면 오랜 시간 쌓아온 명성이 한순간에 흔들릴 수도 있는 절박한 상황이죠. 이 거대한 위기와 기회 속에서 어쩌면 아직은 생소하게 들릴지 모르는 SMR이라는 기술이 과연 우리 조선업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 흥미진진한 생존 게임의 서막을 함께 열어보시죠. 지금 전 세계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거대한 전환의 물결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다를 오가는 선박들은 그 중심에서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죠. 국제해사기구, 즉 IMO는 2050년까지 선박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대폭 줄여야 한다는 강력한 규제를 발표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컨테이너선이 뿜어내는 검은 매연처럼 환경 오염의 주범으로 지목되어 왔던 기존의 화석 연료 기반 선박들은 이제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판정을 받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시시각각 요동치는 국제유가는 선박 운항의 경제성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고 이는 결국 해운업계 전체의 불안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쏟아지는 탈탄소화 압력은 조선소의 엔지니어들에게 해결하기 어려운 숙제를 안겨주고 있죠. 기존의 디젤 엔진이나 벙커CU 같은 화석 연료 시스템으로는 더 이상 미래를 기약할 수 없다는 절박한 인식이 전 세계 조선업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해양 오염은 물론 천정부지로 치솟는 에너지 비용까지 그야말로 사면초가에 빠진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감 속에서 전 세계는 새로운 대안을 찾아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친환경 선박연료로 각광받는 LNG나 암모니아, 수소 등이 거론되고 있지만 여전히 저장 공간의 문제나 충전 인프라의 부족, 그리고 폭발 위험성 같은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효율적이며 무엇보다 친환경적인 동력 시스템이 절실한 지금 바다 위를 움직일 새로운 해답은 과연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때 바다 위에 떠오른 작은 태양처럼 SMR이라는 기술이 강력한 대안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SMR은 소형 모듈형 원자로의 약자인데요. 말 그대로 대형 원자력 발전소와는 달리 훨씬 작고 공장에서 모듈 형태로 제작되어 현장에서 조립할 수 있는 혁신적인 원자로를 의미합니다.
마치 레고 블록처럼 필요한 곳에 맞춰 조립하고 설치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죠. 이 SMR 기술이 육상 발전소를 넘어 광활한 바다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왜 이토록 주목받고 있을까요? 해양 환경은 예측 불가능한 요소들이 많고 육상처럼 전력망이 연결되어 있지 않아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SMR은 한 번 연료를 채우면 오랜 기간 동안 안정적으로 전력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연료 교체 없이 운용 가능한 설계도 가능해 장거리 운항이나 극지 항로 개척에 필요한 선박의 이상적인 동력원이 될 수 있죠. 또한 탄소를 전혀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성은 물론 모듈형 설계 덕분에 안전성과 경제성까지 동시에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원자력 선박이라는 개념은 그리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이미 1950년대에 원자력 잠수함이나 쇄빙선, 심지어는 상선까지 개발된 사례가 있었죠. 하지만 당시의 원자로는 크고 복잡하며 안전성 문제와 높은 건조 비용 때문에 상용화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SMR은 과거의 원자력 선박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첨단 기술이 집약된 소형 모듈형 원자로는 훨씬 안전하고 간결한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표준화된 생산 방식을 통해 비용 효율성까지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SMR은 대형 선박의 추진 동력은 물론 해상 부유식 발전소, 해양 플랜트, 그리고 심지어 해수 담수화 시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해양 산업 분야에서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는 핵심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래된 개념이었던 원자력 선박이 SMR을 통해 현대적이고 안전하며 경제적인 형태로 재탄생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바다 위에 떠있는 작은 태양이 끊임없이 에너지를 공급하듯이 SMR은 미래 해양 문명의 새로운 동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연료를 바꾸는 것을 넘어 해양 산업 전반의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바꿀 강력한 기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SMR 기술은 단순히 연료를 바꾸는 것을 넘어 이제 미래 해양 산업의 판도를 송두리째 뒤흔들 게임 체인저로 급부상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거대한 바다를 오가는 해상 운송 분야는 물론 해저 자원을 탐사하고 개발하는 해양 플랜트, 그리고 심지어는 얼음으로 뒤덮인 극지 항로를 개척하는 쇄빙선에 이르기까지 SMR은 모든 해양 활동의 핵심 동력이 될 잠재력을 품고 있죠. 마치 바다 위에 떠있는 작은 발전소처럼 끊임없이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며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테니까요. 이미 전 세계는 이 작은 원자로 기술을 선점하기 위한 치열한 패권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각국은 막대한 자본과 첨단 기술력을 쏟아부으며 SMR 기반의 차세대 선박과 해양 플랫폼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 누가 먼저 이 혁신적인 기술을 상용화하고 나아가 국제표준을 장악하느냐에 따라 미래 조선업의 주도권이 결정될 것이라는 냉혹한 현실에 모두가 직면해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개발 경쟁을 넘어 국가의 미래 산업 경쟁력과 직결되는 전략적 대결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 조선업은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속에서 과연 어디쯤에 서 있을까요? 세계 최고의 조선 기술력을 자랑하며 오랫동안 글로벌 시장을 이끌어온 우리나라는 분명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새로운 흐름을 놓친다면 그동안 쌓아올린 명성과 기술적 우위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위기감 또한 느끼고 있죠. SMR 기술은 우리에게 전례 없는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중대한 도전을 안겨주고 있는 셈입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에서 새로운 항로를 찾아야 하는 선장처럼 우리 조선업은 지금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만약 우리 한국 조선업이 SMR 기술 도입 및 개발에 성공한다면 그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고부가가치 친환경 선박 시장을 선점하고 해양 플랜트, 해수 담수화 시설, 그리고 심지어 해양 도시와 같은 새로운 해양 산업 생태계를 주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게 되는 것이죠. SMR을 탑재한 선박은 연료 보급을 위한 기항 없이 장거리 항해가 가능해 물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탄소 배출 없는 청정 운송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 진보를 넘어 대한민국이 미래 해양 강국으로 우뚝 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마치 과거 대항해 시대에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며 세계를 지배했던 것처럼 SMR은 우리 조선업의 새로운 블루오션을 열어줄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기술 경쟁에서 뒤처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탄소 중립이라는 시대적 요구에 발맞추지 못하고 다른 경쟁국들에게 미래 해양 산업의 주도권을 완전히 내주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는 단순히 몇몇 조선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경제의 미래 먹거리가 달린 중대한 도전이자 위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 우위를 잃고 고부가가치 시장에서 소외되는 것은 물론 국가 안보와 에너지 자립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변화의 물결에 휩쓸려 과거의 영광에만 머무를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다행히 우리나라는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건조 능력과 함께 SMR 개발에 필요한 원자력 기술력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점을 바탕으로 SMR을 해양산업에 특화된 형태로 발전시키고 국제표준을 선도하는 전략적 접근이 지금 우리에게 절실합니다. 단순히 해외 기술을 도입하는 것을 넘어 우리만의 독자적인 SMR 모델을 개발하고 이를 통해 미래 해양 문명의 청사진을 그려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는 우리 조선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넘어 대한민국이 미래 해양 강국으로 우뚝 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이 거대한 파도를 기회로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네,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이 SMR이라는 거대한 파도는 단순한 기술적 혁신을 넘어 우리 조선업의 미래를 송두리째 바꿀 결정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파도에 성공적으로 올라탄다면 대한민국은 새로운 해양 문명의 개척자로서 세계 무대에 우뚝 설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SMR 기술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었을 때 과연 어떤 찬란한 미래가 펼쳐질까요? 가장 먼저 고부가가치 선박시장을 선점하며 명실상부한 세계 1위의 자리를 더욱 굳건히 할 수 있을 겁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시대적 요구에 완벽하게 부응하는 SMR 추진 선박은 연료 효율을 넘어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장거리 운항 능력까지 갖추게 되죠. 이는 액화천연가스 운반선이나 초대형 컨테이너선 같은 기존 고부가가치 선박을 넘어서는 가치를 선사할 것입니다. 해양 플랜트, 부유식 발전소, 심지어는 해저 자원 탐사선에 이르기까지 기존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새로운 해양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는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마치 작은 태양이 바다 위를 떠다니며 필요한 곳에 언제든 에너지를 공급하는 그림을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단순한 기술 도입을 넘어 우리만의 독자적인 SMR 모델을 개발하고 이를 국제 표준으로 만들어 전 세계에 수출하는 거대한 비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스마트폰 시장에서 우리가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했듯이 미래 해양 산업의 핵심 기술에서도 그러한 주도권을 쥘 수 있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친다면 그 결과는 사뭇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SMR 기술을 상용화하고 표준을 선점하는 경쟁국들에게 미래 해양 산업의 주도권을 완전히 내주게 될지도 모르죠. 이는 단순히 몇몇 기업의 매출 감소를 넘어 국가 경제의 핵심 동력인 조선업이 고부가가치 시장에서 소외되고 결국은 과거의 영광을 뒤로한 채 쇠퇴의 길을 걷게 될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거대한 바다에서 나침반 없이 표류하는 배처럼 방향성을 잃고 헤맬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에너지 자립은 물론 국가 안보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이처럼 SMR은 단순히 새로운 에너지 기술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미래 해양 강국으로 나아갈지 아니면 변화의 파도에 휩쓸려 뒤처질지 결정할 중대한 기로에 서 있음을 알려주는 나침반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명확합니다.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건조 능력과 원자력 기술력을 보유한 우리가 이 두 강점을 융합하여 시너지를 극대화해야 합니다. 해외 기술 도입에만 의존하는 수동적인 자세를 넘어 우리만의 독자적인 해양 특화 SMR 모델을 개발하고 이를 선박과 해양 플랜트에 적용하는 실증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정부와 기업, 연구기관이 긴밀하게 협력하여 기술 개발 투자를 확대하고 전문 인력을 양성하며 국제 협력을 통해 글로벌 표준을 선도하는 전략적 접근이 필수적이죠. 이는 단지 기술적인 도전을 넘어 국가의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중대한 과제이며 새로운 해양 시대를 열어갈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SMR 기술은 더 이상 저 멀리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우리 조선업의 생존과 번영을 가를 핵심 동력이자 미래 해양 패권의 열쇠로 떠오르고 있는 현실이죠. 마치 대항해 시대 새로운 항로를 개척했던 탐험가들처럼 SMR은 한국 조선업이 나아갈 새로운 대항해 시대의 가장 정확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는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혁신으로 무장하여 미래 해양 문명의 청사진을 그려나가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SMR이라는 기술을 설명하는 것을 넘어 이 기술이 우리의 산업, 우리의 경제, 나아가 우리 후손들의 미래를 책임질 국가적 과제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드리고 싶었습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만이 미래를 선점할 수 있다는 평범하지만 진리 같은 이치를 SMR이라는 거울을 통해 다시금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SMR이 가져올 새로운 해양 문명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바다 위를 떠다니는 스마트 도시, 혹은 극지방을 자유롭게 오가는 거대한 에너지 공급선. 상상만으로도 가슴 설레는 미래가 우리 눈앞에 펼쳐질지도 모릅니다. 그때까지 이 작은 태양이 바다 위에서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함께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